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강의 제사십이 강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큰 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큰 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첫 번째 시간으로 땅과 땀은 밥맛 내기로 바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이 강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큰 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땅과 땀은 밥맛 내기로 바쁩. 입맛 잃고 진땀 내면 모르기는 땅 패김은 무슨 생각 올바르며 말은 어찌 일은 무슨 우리는 땅파 물 먹고 땀맛 밥힘으로 아. 다석일지 천구백오십칠 년 구월 육일. 일. 채무영유 각정업 자유의무 내독성 유분실전 만물생 무타득일 대하중. 이. 일이신 공책 참호인운수 일도불귀진 이변 무명후. 다석일지 천구백오십칠 년 구월 오일. 인자 대하무와 인류일 진신불신 항시항 항일유시 절대정 불기무구 자유랑. 다석일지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이십삼일. 마음이 씻으니 물에 닦고 신은 신발은 돌만 딛고 걷고 지고 모래흙을 묻힐 서라 먼지때를 밟을 서라 짓궂은 가죽 살 피 몸에서 손나 씻으니. 다석일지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이십사일. 제삼독 이후 수행 일일 일시탐 일대 기도치 모자 척재진 인생 정어시. 다석일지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이십오일. 첫 번째, 땅과 땀은 밥맛 내기로 바쁩. 이 사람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드릴 말씀은 미리 정해놓고 말씀드리면 암만 해도 맛이 나지 않습니다. 직감적으로 나오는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아침에 생각난 것을 적었는데 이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땅과 땀은 밥맛 내기로 바쁩. 땅은 우리가 딛고 서 있는 땅, 땀은 우리 얼굴에 나는 땀을 말합니다. 이 땅과 땀은 우리 밥맛을 내는데 바쁩니다. 딛고 서 있는 땅과 몸에서 나오는 땀은 이것을 하려고 바쁩니다.
이 땅과 땀이 바삐 돌아가는 것은 우리 입맛과 밥맛을 내는데 서로 내기하기 때문입니다. 즉 땅과 땀이 서로 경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땅이 우리 밥맛을 더 내주는지, 땀이 우리 밥맛을 더 내주는지, 아니면 밥맛을 쫓기 때문에 땅 파는데 땀을 많이 흘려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서로 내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내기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내기한다는 말은 누가 잘하나 이기고 지는 것을 가려서 이긴 사람에게 상을 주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이는 내기라는 말은 무엇을 낸다 또는 이리 나라의 뜻으로도 곧잘 쓰입니다. 입맛 잃고 진땀 내면 모르기론 땅 패기면 적당히 내는 땀은 좋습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못 살 때에 식은땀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진땀이라고도 합니다. 이러쿵저러쿵 땀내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땀내기를 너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땀내기를 너무 싫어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땀을 내도 진땀만큼은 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히 내야 할 땀을 내기 싫어하면 진땀이나 식은땀이 나는 경우를 당합니다. 입맛 잃고 진땀 내는 일은 인생으로서 차마 당하기 어려운 꼴입니다. 모르기론 세상사는 모릅니다. 모르기론 땅 패기문에서 모르기론이란 말은 이 세상 상대세계를 모른다는 뜻도 됩니다. 이 세상에서 땅 파기처럼 힘든 일도 없을 겁니다. 땅 파는 게 그렇게 싫으면 장사라도 하는 게 좋지 않느냐고 하는데 그러니까 될 대로 또 안 됩니다. 정말 우물을 파려고 하면 그같이 힘든 일은 없습니다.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 후 나오는 샘물에는 더 이상 좋을 수 없는 맛이 있습니다. 웬만한 크기의 밭대기를 가려고 하는 땅 파기와 비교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서너 길이나 되는 깊은 우물을 파는 일처럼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 한편 아무리 가르쳐도 모르는 사람을 두고 땅 파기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을 보고 땅만 파라는 소리인지는 모르나 땅 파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파기 중에서도 사람의 마음 파기란 더욱 모르는 일입니다. 몇 길을 파야 하며 몇 길의 우물을 파놓았는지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파기란 어려운 것입니다. 전혀 모르는 일을 두고 땅 파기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 땅 파기를 어떻게 합니까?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슨 생각인들 올바르겠습니까? 사람이 참되게 살려고 해도 그쯤 되면 무슨 생각이 올바르게 나올 까닭이 없습니다. 무슨 생각 올바르며 말은 어찌 일은 무슨 벙어리가 아닌 다음에야 말은 어떻게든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사람으로서 할 일은 무엇입니까? 입맛 잃고 진땀 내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막혀서 잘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땅 파 물 먹고 땀맛 밥힘으로 아. 우리는 땅을 파서 물을 마시고 삽니다. 묑짓기를 땅을 파서 물이 나온다는 소리를 듣는 것처럼 반가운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동서양을 막론하고 옛날 사람들은 땅을 파서 물이 나오는 비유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물을 얻기 위하여 땅을 파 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물을 팔 줄 모릅니다. 땅 파 물 먹고 땀맛 밥힘으로 아. 그저 이것만 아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은 맛의 세상인데 땀에서 맛을 얻고 힘을 기릅니다. 밥을 맛있게 먹고 싶으면 땀을 흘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별다른 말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종래 거저먹고 삽니다. 죄인이 되어서 그런지 모릅니다. 내 죄를 회개하는 뜻인지도 모릅니다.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밤낮 생각하는 말은 이 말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글을 한번 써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하는 것은 인사의 말씀입니다. 만나면 반갑다고 인사하고 떠날 때는 언제 만날지 모른다고 섭섭하다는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인사는 맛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까? 섭섭한 맛이나 반가운 맛도 다 맛입니다. 상대 세계에서 맛하면 단맛을 으뜸으로 칩니다. 실제로 우리는 단맛을 맛의 대표로 알고 있고 단맛이 맛의 전부인 것 같이 생각하나 그렇지 않습니다. 유난히 달지 않은 다른 맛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섭섭한 것이 없으면 반가운 것도 없고 쓴 것이 없으면 단 것도 없습니다.
떠나서 섭섭하지 않으면 만나서 반가운 것도 없습니다. 만나지 않으면 반가운 것도 섭섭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섭섭한 것이나 반가운 것이나 어떤 면에서 보면 같은 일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만나야 하지만 또 떠나야 합니다. 떠나는 것이 없으면 만나는 것도 없습니다. 만나는 것이 없으면 떠나는 것이 없습니다. 섭섭하다는 것과 반갑다는 것은 똑같은 것입니다. 그때그때 상대에서 붙이기 좋아서 그러는 것이지 본디 외길입니다. 떠나서 섭섭할 것도 없고 만나서 좋아할 것도 없습니다. 그때가 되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에서는 이것을 모른다면 아주 야단을 합니다. 인사치레를 잘하는 사람은 몇 곱절이나 섭섭하다, 반갑다 해야 인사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것이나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것이나 몇 년에 한 번 만나는 것이나 만난다는 때에 만나는 것뿐입니다. 일주일마다, 해마다, 몇 년마다 만나도 별로 다른 것을 보지 못합니다. 집안 식구나 친구를 대함에 있어서 조금 전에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거나 한 달 만에 만나는 거나 다 같은 것으로 봅니다. 자주 보는 사람이나 오랜만에 만나는 퍽 보고 싶었던 사람이나 만났을 때 감정에 별다른 차이를 느끼지 못합니다. 이 사람의 기억이 쇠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런 감정은 점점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허락하여 주시는 시간에 허락된 일을 할 뿐입니다. 이 시간만 해도 우리가 만나는 인연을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있을 터인데 이 사람은 도무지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이 시간을 불갑을 다른 세계나 다른 사람과는 상관없이 지낼 수 있다는 것, 심지어 집안 식구까지도 상관이 없다는 것, 이것 하나 인정하는 기쁨이 있을 따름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